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예언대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수난 예고하신 바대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무덤에 머물러 계시지 아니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에게 부활의 길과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의 제자들 그리고 그 주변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 사실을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 그룹 중에 두 사람이 최근에 예수, 예루살렘에서 벌어졌던 예수님과 관련된 사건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슬픔 속에서 낙심하며 걷고 있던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른 모양으로 자신의 모습을 숨기신 채로 나타나셨습니다. 이들 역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이미 들었지만 그 소식을 믿지는 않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라는 말씀 가운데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불신을 잘 표현하고 있죠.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질책하시는 것을 보아서 그들은 여전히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이르시게 되는 메시아의 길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의 눈이 가려져 있었고 그러다 보니 실망과 낙심으로 얼굴에는 슬픔이 가득한 빛을 띠고 고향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그들의 대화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시자 그들은 침통한 얼굴을 하고 멈춰섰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겪은 일로 인해서 매우 낙심하고 슬퍼했기 때문이죠. 그들 중에 한 사람인 글로바는 예수님을 향해서 아니, 당신은 도대체 예루살렘에 머물렀으면서 어떻게 거기에서 최근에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합니까? 당신 혼자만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반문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이 무슨 일인지 모르는 척 다시 물으시고 그들은 나사렛 예수에 관한 일들을 바로 당사자인 예수님께 아주 막 장황하게 소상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행동에 그리고 또 말에 힘이 있는 선지자였던 예수님을 법정에 넘겨주어서 사형 선고를 받게 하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여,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예수님을 선지자 이상의 인물로 생각했던 이 두 제자는 그가 바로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소망했지만 그 소망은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그들의 마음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방문했던 여인들이 그의 시신은 보지 못하고 천사들을 만났고, 또 동료 제자 중 두어 사람, 아마도 베드로와 요한일 이 두 사람이 그들도 역시 그의 무덤이 비어있음을 발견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이 본문은 이 제자들의 현재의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기대가 결국 수포로 돌아감으로 인해서 한없는 실망과 좌절 속에 빠져 있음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정말 믿을 수 없는 그 놀라운 소식, 그 소식을 여인들을 비롯한 여러 동료들로부터 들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눈이 가리워졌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눈을 뜨고 예수님을 대면하여 보고 있지만, 그리고 이성적인 눈을 뜨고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예수님의 사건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하고 있지만 그들의 믿음의 눈이 가리워 있기 때문에 부활의 열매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그들을 미련하고 마음에 더딤 있는 자들이라고 꾸짖으시죠. 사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이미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고난과 죽으심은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어나야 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로 말미암는 그 성경 말씀으로 말미암는 성경 전체에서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 자신에 대해서 예언된 것들을 설명해주고 계시지요. 그 결과 다음 단락에서 보는 것처럼 성경은 그들에게 비로소 활짝 열린 책이 되었고 그들의 마음은 뜨겁게 불타올랐습니다. 이 가던 길을 멈추고 날이 저물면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강청해서 함께 예수님과 유숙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들었던 메시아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그분의 메시지에 감동받았기 때문입니다. 짤막하게 기록된 단 한 줄의 사건, 삼십 절의 사건이 순식간에 그들을 달라지게 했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아멘. 바로 그 순간에 두 제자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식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나누셨던 최후의 만찬을 연장하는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식사를 함께한 이 두 제자는 그날의 그 기념적인 식사를 떠올리고 그 마지막 만찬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떡을 받는 순간 앞에 앉아 계신 이 신비한 사람, 이 신비에 쌓인 이 사람의 정체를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베푸시는 성찬에 참여함으로 잃었던 자신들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고 믿음의 눈을 떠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이 더 이상, 더 이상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때에 자신들의 체험을 서로 막 나누기 시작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이렇게 서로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원문 그대로 살펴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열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에 불이 있었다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아의 고난과 부활에 대한 성경적인 근거의 가르침을 예수님께 직접 들으면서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날 밤 두 제자에게는 나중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던 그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기 시작, 어, 미리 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나는 그런 폭발적인 성령의 강림 사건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무너진 신앙의 불씨를 다시 타오르게 살릴 만큼 큰 감동과 능력의 역사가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의 부활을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무너진 제자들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닫혀있던 믿음의 눈을, 그 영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곧 그때로 일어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돌이켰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예기치 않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마음이 뜨거워진 이 두 제자는 미련하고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들었던 그 예수님의 책망과 이제는 정반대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고서 즉시 오던 길로 되돌아가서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만난 열한 사도와 또 다른 제자들이 두 사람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줍니다. 우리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삼십오 절 시작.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우리 주가 살아나셨다. 우리 주가 살아나셨다라고 서로 간에 고백하고 간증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 주가 살아나셨다라는 구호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고백했던 부활절 아침에 서로 나누었던 감격의 탄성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소식을 들은 두 제자도 엠마오 도상에서 있었던 일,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일과 또 떡을 떼어주심으로써 그때 자신들의 믿음의 눈이, 영적인 눈이 다시 뜨게 되고 그 앞에서 떡을 떼어주시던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깨닫게 된 사건에 대해서 그들에게 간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 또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 또 예수님을 만난 시몬 베드로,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내가 주를 보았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전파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편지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의 명단을 이렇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바와 열두 형제와 오백여 형제, 그리고 야고보와 모든 사도, 그리고 바울 자신까지 이들은 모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큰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예수님께서 육체로 부활하셔서 그들의 눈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기쁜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잠잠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을 전하자 예수님을 죽였던 이들이 핍박하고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기의 살던 곳 부모와 형제들을 떠나서 이스라엘 밖으로 도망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잠잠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명의 소식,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가는 곳마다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갔습니다. 우리들도 미련하고 더디 믿는 이 불신앙을 벗어버리고 믿음의 눈을 떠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부활을 목격한 수많은 제자들과 믿음의 선조처럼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했던 이 두 제자와 같은 우리들의 연약한 믿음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말씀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떡을 떼어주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믿음의 눈이 뜨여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들 주님 앞에 나와섭니다. 주님, 우리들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주님 앞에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자비 베푸시고 주님의 긍휼 베푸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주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